안녕하세요, 수라언니입니다. 오늘은 추운 겨울날 따뜻한 곰탕 한 그릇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특이한 곰탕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바로 동구 계림동에 있는 곰탕 고우고입니다. 위치는 계림 오거리 근처 골목에 위치해 있고 주차장은 따로 없어서 골목에 주차하셔야 합니다. 간판부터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나는 집이에요. 고고! 처음에는 가게 이름이 고고에서 유래한 거라고 생각해서 귀엽다고 생각했었는데 높을 고, 소, 우, 그리고 생각할 고를 사용해서 맛에 대한 생각을 높이다는 깊은 의미가 있더라고요. 일반적인 곰탕집의 분위기와는 사뭇 다르게 카페처럼 깔끔한 느낌의 매장이었습니다. 주방은 오픈형이라 위생 걱정은 없었고 안쪽에는 큰 가마솥도 보였습니다. 이곳에서 직접 사골 국물을 우려내신다고 해요. 메뉴판입니다. 한우 사골곰탕을 시작으로 수육과 곰탕 전골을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곰탕 전골은 한 번도 접해보지 못했던 메뉴라 신기하고 궁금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곰탕집답게 소금과 후추가 구비되어 있고 밑반찬들이 깔끔하고 정갈하게 나옵니다. 고우고의 히든카드인 고추 다대기와 버섯무침, 깍두기, 김치가 나옵니다. 김치에는 건새우를 갈아 넣으셨고 청각이 들어가서 시원한 맛이 나더라고요. 모든 반찬들은 조미료 없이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장을 내어주셨는데 시중에 파는 기성품이 아닌 직접 만드신 거라 독특하고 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주문한 곰탕 전골이 나왔습니다. 향긋한 부추를 시작으로 버섯 종류도 다양하고 고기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고기는 사태와 목심, 설도로 백 퍼센트 한우만 사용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동글동글 귀여운 굴림반두도 들어있더라고요. 전골이 끓기를 기다리는 동안 특제 고추 다대기를 초장에 섞어줄게요. 육수는 사장님께서 부족하면 계속해서 추가해주시기 때문에 팔팔 끓여도 괜찮습니다. 육수 자체에 간이 살짝 되어 있지만 기호에 맞게 소금과 후추를 추가해서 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고기와 부추 먼저 초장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공기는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별도로 주문하셔야 돼요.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
고기가 진짜 하나도 질기지 않고 부드럽게 씹히더라고요. 국물도 사골 맛이 진한 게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이 동글동글 귀여운 만두도 사장님께서 직접 빚으셨다고 해요. 만두보다는 고기 완자에 가까운 비주얼이었어요. 만두 자체가 담백한 맛이라 저는 초장을 찍어 먹으니 더 맛있었습니다. 국물이 자작해질 때쯤 사장님께서 육수를 추가해 주셨습니다. 일반 곰탕 전골과 얼큰 전골의 차이점은 크게 고기의 양과 만두, 두부의 유무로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전골에 매운 양념장을 추가할 수 있냐고 여쭤봤는데 일반 전골은 채소에서 우러나는 맛을 최대한으로 내기 위해서 사장님께서 양념장 추가는 추천하지 않으시더라고요. 가게 이름만큼 맛에 대한 생각을 얼마나 많이 하셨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운 양념장 대신 청양고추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감칠맛을 더해줄 새우젓도 조금 추가했어요.
와, 뭐야.
새우젓이 진짜 신의 한 수더라고요. 꼭 넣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버섯 무침이 버섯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고 고소하고 맛있어서 자꾸 손이 가더라고요. 중간중간 씹히는 팽이버섯은 오늘도 식감 천재였고 육수와 부추는 언제든지 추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만 팔천 원이라는 가격이 비싸다는 생각은 하나도 안 들더라고요. 곰탕 전골 이 인분은 고기 양이 엄청나게 많아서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이 집은 밥도 압력 밥솥에 직접 지으시기 때문에 밥 지으면서 생기는 누룽지를 서비스로 내어주셨습니다. 알맞게 간이 된 국물에 누룽지를 넣어 팔팔 끓여주면 완성입니다. 이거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반칙이야.
이 집 필살기였던 누룽지까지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예쁜 간판에 대한 편견을 깨준 집이었습니다. 보통 간판이 예쁜 경우에는 맛이 그만큼 예쁘지 않은 경우가 있잖아요. 여기는 반찬부터 메인 메뉴까지 어느 하나 맛없는 것이 없고 사장님의 정성이 온전히 느껴지는 집이었습니다. 으어를 부르는 집이었어요. 조미료 하나 없이도 감칠맛을 가득 끌어낸 밑반찬들부터 백 퍼센트 한우 사골을 정성스럽게 고아낸 깊은 국물, 그리고 푹 삶아 한없이 부드러운 한우 고기까지 너무 맛있고 건강한 한 끼가 되었습니다.
가족분들과 든든하게 식사하시기에도 좋고 저처럼 소주 한 잔 곁들여서 안주하시기에도 정말 좋았던 곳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맛있는 맛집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